한참 깊이 내렸다. 오, 이거 봐. 가져간다, 가져간다. 야, 깊이 있습니다. 깊이. 뭘까요? 지렁 소리 좋고. 아, 더블 히트. 우와, 우와, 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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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다. 우와, 멀리서 물어. 멀리서 깊이. 손맛 좀 보고. 좋아요. 야, 야, 실컷 힘 좀 빼고. 으쌰. 시. 아우, 손맛 좋다. 센치는 됩니다. 빵은 어제, 어제 그제보다 조금 좋아졌고. 일단은 킵. 고등어는 손맛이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다입니다. 오늘은 고성군 음, 장항마을에 있는 부속 방파제입니다. 조그만 방파제예요. 이렇게 큰 방파제가 아닌 어, 앞쪽에서 한 네 명 정도 할 수 있는 방파제예요. 옆 사이드에는 고기가 사실 조금 음, 조과는 장담 못하고 앞에 이쪽으로 정면 쪽으로 치면 고등어 전갱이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고등어가 많이 나온다는 소식 듣고 달려와 봤습니다. 금방 정, 어, 고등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손맛 좋습니다. 손맛을 즐기시려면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저도 지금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야, 아야, 아야. 왔다, 왔다, 왔다. 와우. 손맛 좋습니다. 너는 그냥 딸려온 거 보니까 이상한 고기인데? 볼락이네. 그 흰 돌볼락.
오늘 저는 지인들하고 캠락을 나왔어요. 캠락을 나왔기 때문에 낚시는 즐길 만큼 딱 조금만 즐기고 여기서 밥 먹고 그리고 어, 놀다가 들어갈 거예요. 맥주 한 잔도 마시고 간만에 맥주, 야외에서 맥주. 고등어야? 메가리 됐어요. 메가리 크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와. 음. Very nice. 메가리인가? 메가리 없이 딸려오는데? <laughs> 고등어 아닌 것 같다. 좀 그래도 잠그자. 아. 우와, 큰데? 큰일 났다. 우와. 에이, 뭐야 너. 뭔데 이렇게 힘을 쓰냐? <laughs> 쏨. 좀 살짝 앉아줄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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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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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와, 그냥 와. 저기. 오, 너무 튼다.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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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에이씨. 뭔데? 감시가 없어. 뜻, 뜻이 없는데? 어? 잡고만 있을게. 힘 빼놨잖아. 숭어, 여름 숭어는 맛없다고 했는데. 야, 숭어 파티, 도다리 파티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저 도다리 잡았어요. 루어대로 도다리 잡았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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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오오오. 봐봐, 봐봐, 봐봐. 뭐야, 너 뭐야? 안 올라와. 쏨뱅인가? 고등어인가? 오, 새끼 돌 튀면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또 도다리. 우와, 미쳤나봐.
어, 도다리. 아니, 도다리 밭이야, 여기. 야, 나 루어대로 이렇게 도다리 잡아보기 처음이네. 야, 도다리 이수. 야, 도다리 핫포인트네, 핫포인트. 몰랐네. 어, 왔다, 왔다. 오, 손맛은 좋다. 뭐든 간에. 뭐든 간에 손맛은 좋다.
오, 뭐 이거.
무엇이야 또. 아, 별게 다 올라와. 야, 쏨벵이 요즘 얼마나 비싼데. 와, 크다 그래도. 매운, 이거 세 마리 잡았는데 쏨벵이 매운탕 해 먹어야지. 저거는 작은 거 잡으면 안 돼. 음. 이만큼 돼야 돼, 이만큼. 한 번 이만큼 돼야 돼. 응, 살려줘야 돼. 야, 전갱이 파티네, 전갱이 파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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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밥 주니까 바로 오네. 진짜 밥 주지. 오오오, 손맛, 손맛. 야, 손맛 좋다, 씨. 작아도 손맛 좋다. 메가리 됐어요. 오빠도 메가리가. 어, 야야야야. 아. 뭐야? 어? 이, 이 여름에 볼락이 나와? 오, 사이즈 good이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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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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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예. 어, 고등어, 고등어. 야, 고등어. 응? 한번 써보자. 좋았어. 감이 온다. 와, 가볍다, 씨. 야, 밑밥 주고, 이, 이 봐라, 이 봐라, 바다. 우리가 다, 우리가 다 이런 줄 알 거 아니야.
난 얼마 잘 주나?
아니, 잘 주고 안 주고를 떠나서 이래 놓으면 바닥을 깨끗하게 좀 물로 착 한번 뿌려주고 가면 좋은데. 자, 이번에는 에스테르 라인. 라인 여러분 보이십니까? 가까이 갖다 대면 꼴똥말똥 하는 게 이게 에스테르 라인입니다. 에스테르 라인 영사.
우리 조피디가 주로 아징 할 때 쓰는 건데 옆에서 잘 잡고 있어서 제가 뺏었어요. 월화미인 칠십사 유엘 솔리드 때입니다. 유엘 솔리드 때. 가벼워요. 굉장히 가벼워요. 제 것도 가벼운 데인데 제 거 들다가 얘 드니까 엄청 가볍네. 들은 것 같지도 않아요. 완전 완전 가벼워요. 이걸로 지그헤드는 일 점 오 그램. 에스테르 라인은 손에 전해지는 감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만한 고기도 잡아 올려요. 느껴져요, 입질이. 야, 에스테르 라인의 단점, 선이 안 보여요. 줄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자기 줄이 왔는지 어디까지 깔아앉았는지 잘 모른다는 점, 그게 단점입니다. 에스테르 라인은. 제가 합사 라인을 이제 주로 쓰는 이유가 시한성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저는 only 시한성 때문에 합사를 평소에 주로 쓰고 있어요. 그것도 잘 보이는 핑크 합사. 밤에 잘 보입니다. 달이 환하게 떴음에도 불구하고 라인이, 제 라인이 어디까지 있는지 안 보입니다. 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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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로지 손 감도만으로 낚시를 하는 게 에스테르 라인입니다. 어, 또 처박는데. 와, 어, 잡아 올렸다. 정체를 밝혀라. 아, 이 새끼 진짜. 왔다 왔다 왔다. 오오오오, 또 또 또 또. 제법 힘쓰는데. 오오오. 아, 전갱이 한수. 어디 갔니? 이씨, 앞에서 문다. 이거 봐. 오오오, 씨. 오, 오, 씨. 뭔데 이거는 또? 고갈비야? 아, 갈비 사이즈. 얘 방생해줄게. 완전 갈비네. 얘 더 커서 온나 니는. 아우, 외문이. 방생. 고등어, 고도리. 막 감으니까 막 따라와 팍 무네. 어, 스피드하게 감으니까. 경남 고성군 작은 방파제, 장항 방파제 있는 옆에 있는 작은 방파제 나와봤어요. 야, 주말에 사람, 사람 반, 물 반입니다. 고기는 한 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 많은 손맛은 보지 못했는데 낮에는 낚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낮에 저희가 일찍 와서 자리 잡는다고 일찍 와 있었는데 아, 폭염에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 괜히 낮에는 낚시하지 마시고 어차피 고기는 해 질 타이밍에 무니까 그 시간대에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하, 주말은 낚시 피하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자리 이쪽 저쪽 할 것 없이 저희가 캐스팅을 하는 낚시라 뒤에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뒤에 사람도 있고 왔다 갔다 하니까 좀 신경도 많이 쓰였을 뿐더러 음, 다음에는 평일날에 다시 뭐 재방문해 보도록 할게요. 요 근처에 고등어랑 어, 보리멸, 전갱이, 그 다음에 숭어, 숭어랑 어, 제가 잡았던 거 도다리도 나와요. 제가 요걸로 <laughs> 지금 몇 가지를 잡은지 모르겠습니다. 볼락도 나오고, 볼락이 겨울철 국인데 볼락도 여기는 나오더라고요. 오늘 제가 잡은 총 어종은 그렇습니다. 중간에 저희가 잡아서 이제 먹니라고 총 조과는 지금 몇 마리 안 남았어요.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평일날, 평일날 저녁에 오십시오. 주말에는 이곳을 방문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걸 아, 주말에 오실 거면 그걸 알고 일찍 오셔서 자리 잡으시고요. 자, 오늘도 바다, 아, 주말 첫째 주 주말 낚시, 방파제 낚시를 해봤어요. 고성군에서. 다음 주에도 고성으로 아마 오지 싶어요. 조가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t you want me to. Oh, I'm starting to get